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샬롬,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들 한 주간도 잘 지냈지요? 여러분들 빨리 교회에서 만나 같이 예배 드린 날이 오길 기대하며 오늘도 마음을 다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그럼 9월 12일 예배를 사도신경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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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자 하늘 꼭대기까지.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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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자 우리의 이름을 내자. 교만한 사람들 바벨탑을 쌓았죠. 하나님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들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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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자 하늘 꼭대기까지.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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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자 우리의 이름을 내자. 하나님이 내려와 사람들을 흩으시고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오셨네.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그래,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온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1장 8절 9절 사모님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구약에 제일 먼저 나오는 창세기를 우리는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창세기에는 크게 네 가지의 사건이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는 천지창조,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 두 번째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 인간의 타락을 말해주고, 세 번째는 노아 홍수의 사건, 네 번째 바벨탑의 사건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그 사건입니다. 자, 이 바벨탑을 이제 공부하면서 바벨탑의 사건을 보면서 이 창세기 11장에는 두 종류의 그룹이 나오고 있어요. 한 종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또 한 그룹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룹을 볼 수 있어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룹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그룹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또 한 그룹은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물질 중심, 인간 사람의 중심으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오늘 바벨탑을 쌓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은 하나님의 그룹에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지도록 우리는 선생님들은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그룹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멋지게 자라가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다른 말로 말하면 교회를 또 예배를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즐겁고 그것이 행복임을 깨닫는 사람이에요. 세상의 노래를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한 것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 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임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다른 말로 말하면 교회를 가까이 하고 예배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럼 우리 오늘 본문을 짧은 영상을 통해서 우리 한번 영상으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모두 저쪽으로 가봅시다. 좀 더 오른쪽으로 가보세요. 이 많은 사람들이 어디론가 가고 있었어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여기는 어떨까요? 여기는 살기에 그리 좋은 땅은 아닌 것 같군. 조금 더, 조금 더 옮겨가 보지요. 사람들이 살기에 좋은 땅을 찾아가고 있나 봅니다. 얼마나 갔을까요? 와, 이 땅은 넓고 평평한 땅이라 너무 좋아 보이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여기는 진짜 멋진데요. 여기라면 우리가 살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시날 땅이라고 불리는 아주 넓고 평평한 땅이었어요. 사람들은 이 넓은 시날 땅에서 살기로 결심했어요. 어떻게 하면 여기서 우리가 멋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저에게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 이름을 널리 널리 아주 높이 높이 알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이름을 우러러 볼 수 있게 말입니다. 오! 세상에 좋은 생각이에요. 하지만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저에게 좋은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아주 높은 탑을 세우는 것입니다. 하늘에 우뚝 솟아오르는 아주 아주 높은 탑을 말입니다. 오호, 그거 진짜 멋진 생각이네요. 만일 그렇게 높은 탑을 쌓는다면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겠네요. 그렇게 사람들은 자기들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높은 탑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벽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벽돌을 힘있게 옮기겠습니다. 저는 맛있는 밥을 해드릴 수 있어요. 저도 도울 수 있습니다. 저도 벽돌 하나, 두 개는 옮길 수 있다니까요. 좋습니다. 우리 모두 다 힘을 냅시다. 그렇게 사람들은 높이 높이 탑을 쌓기 위해 힘을 냈어요. 그들은 자기들이 일할 그 기구들을 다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이 죄를 멈추게 할지 생각하셨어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쌓아가는 저 탑을 멈추게 하지? 그래! 서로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말을 섞어버려야 되겠어. 서로의 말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더 이상 탑을 쌓게 되는 일은 할 수 없겠지. 이렇게 하루가 지나갔어요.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탑을 한번 쌓아보자고요. Hi, good morning. 아니, 그게 무슨 말이지요? 你好. 어? 못 알아듣겠는데요. Guten Tag? 어? 무슨 말이지? 아, 못 알아듣겠어요. 서로 쓰는 말이 다 달라졌어요. 사람들이 서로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이봐, 이봐! 망치 좀 갖다 주게! 그런데 망치 대신에 톱을 갖다 주는 거예요. 이게 아니란 말이야. 망치! 망치도 몰라? 그러나 계속해서 망치를 갖다 주지 않고 다른 것들을 갖다 주었어요. 자, 벽돌을 오른쪽으로 가지고 오세요. 그런데 사람들은 벽돌을 왼쪽으로 왼쪽으로 옮겼어요. 이게 아닌데. 자, 여러분, 이제 벽돌을 높이 높이 쌓아 올립시다. 하지만 사람들은 벽돌 하나하나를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 둘씩 빼고 있었어요. 이렇게 서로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게 되자 이제 더 이상 탑을 높이 높이 쌓아 올리는 것은 어렵게 되었어요. 높이 높이 탑을 쌓았던 사람들이 멈추었어요.
그리고 결국 서로가 다 다른 곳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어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살아계신 한 분 하나님이세요. 그것이 믿어지는 친구들은 아멘. 그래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살 때 가장 행복해 하세요. 하지만 우리도 때로는 내 이름이 알려지고 내 이름이 높아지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내 이름을 알려보려고 때로는 잘난 척도 해보고 다른 친구들을 무시해보기도 해요. 내가 더 나은 사람처럼 보이려고 할 때가 있어요. 바벨탑을 높이 높이 쌓으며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려 하다 흩어져 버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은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함께 모여 예배하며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해야만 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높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도 높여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꼭 기억해야만 해요. 우리가 세상에 사는 날 그날까지 하나님만 높여드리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우리 멋진 반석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친구들 영상 짧은 영상이지만 잘 봤나요? 그래, 우리가 이 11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이지만 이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 바벨탑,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쌓았던 그 바벨탑 쌓아가는 것을 보면서 그들이 세 가지를 계획을 해요. 자, 탑을 어떻게 하자고 그랬지요? 하늘에 닿도록 하자고 그랬어요. 그것은 자기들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처럼 그들이 되자고 말하는 거예요. 탑을 하늘에 닿게 쌓자, 이 말은. 두 번째, 우리의 이름을 내자. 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세 가지로 오늘 여기 보면 오늘 본문에 11장 4절에 보면 탑을 하늘에 닿게 쌓자. 두 번째, 우리 이름을 내자. 그 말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유명해지자라는 말이에요.
세 번째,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멸하자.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그곳에서 그들은 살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오늘 우리 아까 영상을 통해서 봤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를 혼잡하게 했지요? 그래요. 언어를, 그때 언어가 하나였어요. 무슨 말을 해도 다 알아들었는데 이 바벨탑을 쌓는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언어를 흩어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어떤 누구도 그들은 모여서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자, 오늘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는 하나님이 앉으셔야만 해요. 아멘이지요? 하나님이 앉으셔야 할 자리에 내가 앉으려고 애를 쓴다든지 내 이름이 드러나기 위해서 하나님 이름보다 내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모양 저 모양 우리가 애쓸 때도 있잖아요. 그때마다 일생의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만 자랑하는 저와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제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흔들리고 있어요. 어떤 나라도 어떤 세계 어떤 나라도 안정된 나라가 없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게 되지요. 자, 그런데 이렇게 작은 바이러스 하나가 온 세계를 뒤흔들고 있다면 오늘 우리 안에 보이는 바이러스도 무서운 바이러스지만 내 안에 보이지 않는 죄의 바이러스가 오늘 내 삶의 탑도 내가 쌓아가고자 하는 내 작은 그 탑들도 사소한 어떤 말에 의해서 어떤 사건에 의해서 어떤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때때로 흔들릴 때가 있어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은 이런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쌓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세상 환경 때문에 이런 어려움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은 없나요? 그래요. 내가 세워온 내 탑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겸손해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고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을 오늘 우리 친구들은 고백해야만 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 일어나서 아침을 맞이하고 또 주일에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것, 밥 먹고 내가 가고 싶은 데 갈 수 있는 이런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 친구들은 잊지 마세요. 그래서 탑을 하늘에 높이 쌓자, 하나님처럼 되자 교만이에요. 우리 이름 내자, 유명해지자, 우리 하나님 그거 기뻐하지 않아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바벨탑 이 사건을 생각할 때마다 내 삶의 탑도 사소한 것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늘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는 날 동안 겸손하게 하나님이 앉으셔야 될 자리에 하나님이 앉으셔야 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으려고 애를 쓴다든지 어떤 그런 행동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는 우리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창세기를 보면서 우리가 큰 천지창조와 그리고 우리가 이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이 인간의 타락과 그 다음에 홍수시대와 오늘 바벨탑 사건을 보면서 오늘도 우리 안에도 내가 쌓아가는 것이 혹시 내 의지로 내 힘으로 무엇을 쌓으려고 노력하는 것들이 있다면 내가 공부하는 목적이, 내가 일하는 목적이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나를 쌓아간다면 그것이 내 안에 바벨탑인 줄 믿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도움 없이는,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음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높여드리며 하나님의 이름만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늘 겸손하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으로 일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 어려운 상황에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말씀을 듣고 우리가 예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코로나 빨리 끝나서 같이 모여 예배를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멋진 친구들 되세요. 안녕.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